안녕하세요, 힐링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강원도 어, 약초 산행을 왔는데요. 아, 그 산이 상당히 험하네요. 아, 저 아래쪽으로 보면 아, 강물이 저렇게 이렇게 흐르고 있고요. 아, 근데 이제 산에 이렇게 입산해서 올라가다 보니까 아, 뭐 약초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여기 이제 동삼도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아, 여기는 이제 잔대 싹이 이렇게 상당히 큰 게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잔대 싹이거든요. 잔대 싹이라서 제가 이걸 한번 좀 파봤습니다. 조금 이렇게 파봤는데 상당히 좋네요. 굵고, 잔대가 지금 이 정도면 상당히 굵은 거거든요. 잘 보세요. 아주 굵고 아, 좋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요거를 음, 마저 해볼까 합니다. 아, 이 싹대도 보면 굉장히 크지요. 아, 이렇게 큰 싹대가 아, 이렇게 세 개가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이제 마저 채취를 해서 아, 또 보여드릴 수 있는 조건이 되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이제 삽주도 이렇게 아주 상당히 큰 게 이렇게 있고 그런데요. 아, 근데 산이 너무 까팔라서 지금 상당히 위험해요. 아, 위험한데요. 일단 최선을 다해서 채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또 단풍마도 이렇게 줄기가 상당히 그 굵은 단풍마가 있네요. 자, 잠시 후에 또 채취를 해서 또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금 전에 보았던 아, 그 잔대를 한번 채취를 해봤습니다. 채취를 해봤는데요. 아, 여기 이제 이래 보면 그 꽃망울이 다 져서 아, 이렇게 에, 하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또 씨앗도 많이 떨어졌겠죠. 그리고 잔대 한번 보세요. 잘생겼죠. 생긴 것도 잘생겼지만 아, 잔대 쳐놓고 이 정도면 대물입니다. 대물인데요. 아, 이 근방에 잔대 싹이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더 큰 그런 그 싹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초를 찾아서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요. 아, 오늘은 그 약초 만나기가 상당히 어렵네요. 그러나 열심히 한번 찾아보고 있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망태버섯이 있어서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 망태버섯을 한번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요. 아, 그래서 이렇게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 아주 망태버섯이 아주 좀 많이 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아, 이 망태버섯은 그, 아, 우리 한국에서는 식용을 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아, 중국에서는 아, 이걸 식용을 하죠. 그리고 아, 중국에서는 이 식용을 하는데요. 아, 이 망태버섯이 아주 그 고급 요리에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위에 그 갓은 벗겨내고 이제 대만 쓰는데요. 그게 이제 아주 고급 요리에 들어가는 그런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아, 여기는 상당히 그 많이 나무 뚝에 많이 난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망태버섯이 이렇게 많이 났지요. 보세요. 아, 이것을, 아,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그 우리나라에서는 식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중국에서는 식용을 한다는 것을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은 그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어떤 그 약초들이 있나 한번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약초를 찾아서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요. 아, 뭐 특별한 약초는 아직 만나지 못하고요. 아, 지나가는 길에 이래 봤더니 아, 이래 하얀 버섯이 많이 올라왔네요. 그래서 이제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버섯이 상당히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잘 보세요. 아, 이렇게 많이 올라왔지요. 아, 이거, 이 버섯이 그 식용버섯입니다. 그래서 아, 이 버섯이 그 향도 좋고, 아, 뭐 찌개 끓여 먹고 이런 데 이런 데도 향도 좋고 좋습니다. 아주 여기는 군락을 이루고 있는 아, 그런 곳입니다. 한번 보세요. 그래서 비가 자주 와서요, 이제 상당히 많, 많이 난 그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이게 한 군데 나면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나고 있습니다. 줄로다가 쫙 났지요. 예. 이렇게 많이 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이제 찌개나 뭐 볶음 같은 거 이렇게 해서 먹어도 괜찮고요. 아, 이 버섯은 그, 아, 일부 지역에서는 땅느타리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또 일부 지역에서는 라도 느타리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르는 그 용어가 좀 틀린데요. 아, 그, 그냥 이제 편하게 부르시려면 그냥 땅느타리 뭐 이렇게 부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앞으로는 이제 제가 이제 이 버섯을 아, 소개할 때는 땅느타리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요. 한번 잘 보세요. 이 땅느타리가 이렇게 많이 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향도 좋고 맛도 아주 좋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 잘 보시고요. 자, 요것도 이제 군락을 이루고 있거든요. 제가 하나를 이제 채취를 한번 해볼 텐데요. 요렇게 보면은, 예, 자, 보세요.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밑에를, 아, 뿌리 쪽을 다듬어 내고, 아, 그래서 이제 볶음이나 아, 찌개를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는데요. 아, 하여튼 식용버섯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걸 보시면, 아, 이렇게 채취를 하셔서 한번 드셔보셔도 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잘 보세요. 아, 그리고 여기 이제 낙엽이나 이런 우에서 자생하는 버섯이라서, 아, 채취하기도 상당히 쉽고요. 예, 그렇습니다. 아, 여기에 그 버섯이 아주 굉장히 그 두실한 버섯이 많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 한번 담아보는데요. 아, 이 버섯은 아, 그 구릿빛 그물버섯입니다. 아, 그리고 구리, 구리, 그러니까 구릿빛 그물버섯. 그러니까 색깔이 지금 구리하고 좀 비슷하죠. 이 버섯이, 아, 이 근방에 지금 자세히 보니까요, 아주 군락을 이루고 있네요. 군락을 이렇게 이루고 있는데요. 아, 이것이 상당히 아주 실하고 굉장히 많이 올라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아주 송이 올라오는 거하고 거의 비슷하게 올라오죠. 올라오는 거는요. 예, 여기 많이 올라왔는데요. 아, 제가 이거를 하나, 아, 채취를 한번 해볼까요? 예, 아주 대도 굵고, 아, 요것은, 아, 그 구릿빛 그물버섯인데요. 아, 이 버섯은, 아, 식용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식용을 뭐 하지만, 아, 이탈리아, 그리스, 아, 그쪽에서, 아, 프랑스 그쪽에서 상당히 많이, 아, 이 버섯을, 아, 식용을 하는 것으로, 아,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버섯을 좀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여기 보세요. 상당히 크기도 하고, 예. 이렇게 아주 송이하고 비슷하게 올라온다. 이게. 이걸 좀 보세요. 송이하고 똑같이 올라오죠. 예. 보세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채취를 해봤거든요. 제가 아, 또 이 버섯을 다 채취를 하고 또 어떤 약초들이 있나 한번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쪽에 지금 이렇게 아, 올라가다 보니까 영지가 이렇게 보이네요. 영지가 이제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 모습이 보입니다. 예. 이제 올라오고 있고요. 아, 이쪽에도 영지가 상당히 많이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시청자 여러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지가 이렇게 상당히 이제 성장을 했지요. 아주 이렇게 깊고요. 보면 그 영지가 상당히 많이 올라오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제 이 영지도 아직까지는 좀 적은 편인데요. 한 달 정도 있으면 한 달, 두 달까지도 성장을 하겠네요. 그럼 상당히 이제 크게 성장을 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는데요. 이런 거 이제 아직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적게 이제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제 그 전에 제가 아, 그 사슴뿔 버섯하고 이제 비교를 한 적이 있는데요. 아, 시청자 여러분들은 아, 이 그 영지를 채취하실 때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사슴뿔 버섯하고 음, 이 영지하고 이제 처음에 올라올 때 똑같습니다. 그래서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큰, 이렇게 성장을 한 것은요, 음, 큰 문제가 안 되는데요. 아, 여기 보시면, 이, 지금 요거, 여기 보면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이죠? 초기 쳐서 올라오죠. 그리고 아, 이쪽에 보면은요, 아, 이쪽에도 이렇게 올라오죠. 아, 이런 게 지금 위험합니다. 사슴뿔 버섯하고 똑같이 생겼고요. 아, 이제 사슴뿔 버섯은 아, 여기에서 가다리 생기기 시작합니다. 조금 더 성장을 하면 그거를 잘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아, 꼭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또 좋은 그 영상이 있으면 찾아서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곡이 아주 작은 계곡이 있어서 아, 이렇게 그 아, 작은 폭포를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 잘 보세요. 시원하시죠? 그리고 저도 잠시 후 이 영상을 담은 뒤에는 아, 이 물에 아, 등목이라도 하고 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물이 깨끗하기도 하고요. 정말 시원하게 내려오네. 아, 그런데 여기에 가재가 많이 있네요, 보니까. 아, 여기 보세요. 가재가 지금 물이 여기 이렇게 폭포물이 흐르죠? 근데 여기에 작은 이렇게 가지 폭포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지금 가재가 올라가고 있네요, 보니까. 여기 보세요. 가재 보이시죠? 아, 요새 가재 보기 힘들거든요. 아, 근데 저기 폭포가 너무 물이 세니까 글로 가재가 올라가질 못하고, 아, 지금 일로 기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예, 잘 보세요. 아, 일로 서서히 올라가고 있네요. 아, 이 물이 세니까, 아, 거기를 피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자세히, 아, 자세히 보니까 이 밑에도 또 한 마리가 있어요. 여기, 얘 숨어 있거든요. 아, 이 낙엽을 제가 한번 치워볼게요. 여기 한 마리 들었죠? 예, 여기도 이렇게 한 마리가 올라가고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가재의 그, 아, 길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조금 전에 올라간 가재는 여기에 있죠. 아, 일로에서 이렇게 이제 타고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요걸 한 마리, 아, 여기는 가재 길이 맞습니다. 여기도 또 있죠. 아, 어디 있지? 아, 아, 여기 있네요. 요게, 요게 가재 맞지요? 요게 가재입니다. 콕 처박혀 있는 게 가재입니다. 제가 한 마리 잡아볼게요. 보세요. 아, 이게 지금 가재 맞지 않습니까요? 아, 근데 여기가 가재 길이네, 보니까. 이 폭포가 물이 너무 세니까 이 폭포를 피해서, 아, 이런 물이 졸졸 내려오는 곳으로, 아, 이렇게, 아, 그, 움직이고 있네요. 여기에 조금 숨어있던 가재도 제가 한 마리 잡아봤습니다. 보세요. 가재 맞지요? 가재가 이렇게, 예. 어우, 막 움직이고 그런데요. 어, 여기 보세요. 아, 가재가 이렇게. 아, 이 길, 여기에 이제 가재 통로가 맞습니다. 아, 이제 요새는 가재가 보기 상당히 어려운데요. 아, 오늘 그, 어, 또 여기 또 이렇게 나와 있네요. 또 올라가다 말고 이렇게 돌아서서 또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아, 신기하네요. 가재 본지도 오래됐지만, 아, 이런 모습을 또 볼 수가 있네요. 시청자 여러분 잘 보세요. 폭포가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이제 폭포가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이 일로 가재가 올라가질 못하니까 요 가지 폭포, 작은 폭포로다가 이렇게 지금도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예, 저는 이제 구석으로 숨어버리네요. 아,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모습도 보기 힘든데요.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이런 데 한번 나오셔서, 아, 자녀분들 모시고 나와서, 아, 이렇게 한번 그 이런 모습도 보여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 비가 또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하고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올해는 유난히도 아, 비가 많이 오고 장마가 깁니다. 각 지역의 수해로 인해서 걱정이 많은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비 피해가 없으신지 걱정이 됩니다. 또 비가 또 시작을 하니까요. 비 피해 없도록 좀 단도리 잘 하시고요. 건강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잘 보셨으면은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요. 오늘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힐링TV 홍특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